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목요일 일기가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우선 영어에서는 요일을 맨 앞에 쓸 수 있는데요. 목요일은 영어로 Thursday, Thursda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몇 월 며칠, 유월은 영어로 June, 그리고 십이일, 그냥 숫자 십이는 twenty, 하지만 십이일, 즉 유월의 열두 번째 날, 서수의 의미로 꼬리에 th를 넣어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일 영어로는 twentieth, twentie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연도는 두 개씩 끊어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십은 twenty, 그리고 이십오는 twenty-five, 즉 전체적인 의미는 Thursday, June twentieth, twenty twenty-five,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목요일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햇살 좋은 화창한 오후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영어로는 A sunny and clear afternoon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앞부분에 있는 sunny 하면 햇살 좋은, 햇볕이 드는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clear, clear 하면 날씨가 화창한, 날씨가 맑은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있는 afternoon 하면 오후. 그래서 앞에 있는 형용사 두 개가, 즉 sunny and clear 이 두 개의 형용사가 동시에 뒤에 있는 명사 afternoon, 오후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A sunny and clear afternoon, 햇살 좋은 화창한 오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산책하기 좋은 날이었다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영어로는 It was a good day for a walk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it 하면 날씨나 날짜, 무슨 날 이러한 뜻을 가진 비인칭 주어로 따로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it was, 이때 was는 is의 불규칙 과거형, 즉 is는 뭐뭐이다, was는 뭐뭐이었다. 그리고 a good day 하면 좋은 날, 그리고 맨 뒷부분에 있는 for a walk 하면 산책을 위한 또는 산책하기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t was a good day for a walk. 산책하기 좋은 날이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wearing sunglasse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wear 하면 몸에 뭔가를 착용하다, 즉 옷을 입다, 안경을 쓰다, 모자를 쓰다, 신발을 신다, 바지를 입다. 이러한 표현으로 모두 wear 이라는 단어를 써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sunglasses 하면 선글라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wear 동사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진행형 뉘앙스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wearing sunglasses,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호숫가 뚝을 따라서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영어로는 along the lake bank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along 하면 뭐뭐를 따라, 뭐뭐를 따라서 라는 전치사가 되겠고요. Along 뒤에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ake 하면 호수, 그리고 bank, 물론 bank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뜻으로 은행이라는 뜻도 있고요. 돈을 맡기고 찾는 곳, bank, 은행. 하지만 뚝, 제방이라는 뜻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수에 있는 제방, 호수 주변에 있는 뚝을 lake bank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along the lake bank, 호숫가 뚝을 따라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강아지와 산책을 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I took a walk with my pupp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맨 앞에 주어 I, 나는 took, 이때 took는 take 동사의 불규칙 과거 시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ake a walk 하면 산책을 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여기에서는 took a walk, 산책을 했다. With 뭐뭐와 누구누구와 함께 my puppy, my 나의 puppy 하면 강아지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강아지와 함께 라는 뜻으로 with my pupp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took a walk with my puppy. 강아지와 산책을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요. 호수에서 사람들이 보트를 타고 있었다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약간 긴 문장이지만 영어로는 People were boating on the lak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주어 people 하면 사람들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뒤에 비동사 원래는 are 하지만 여기에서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are가 아니라 were. 그리고 boat, boat라는 단어는 명사로는 작은 배, 보트라는 뜻도 있지만요. 동사로 보트를 타다. 여기에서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진행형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문장에서는 앞에 있는 boating 단어 앞에 있는 비동사가 과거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이 아니라 과거 진행형, 즉 어떠한 특정한 과거 시점에서 뭐뭐 하는 중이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eople, 사람들이 were boating, 보트를 타고 있었다. On the lake, 호수 위에서. 즉 전체적인 의미는 people were boating on the lake, 호수에서 사람들이 보트를 타고 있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그 사람들이 시원해 보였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영어로는 They looked cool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주어 they, 그들은 앞서 문장에서 나온 보트를 탔던 사람들을 가리키는 대명사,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they가 되겠고요. 즉 그들은, 그 사람들은 looked, 이때 look 하면 보다가 아니라 보이다. look 다음에 형용사를 써주시면 그 형용사하게 보이다. 이때 cool 하면 시원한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looked cool 하면 시원해 보였다, 시원하게 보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they looked cool, 그 사람들이 시원해 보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호수 주변의 야생화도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영어로는 wild flowers around the lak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wild flower 하면 야생화 또는 들풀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around 하면 뭐뭐 주변에, 뭐뭐 주위에 라는 전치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round the lake 하면 호수 주변에 있는 wild flowers, 야생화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wild flowers around the lake, 호수 주변의 야생화도 정말 예뻤다. 영어로는 were so beautiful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주어는 바로 앞에 나온 야생화가 주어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주어가 빠졌습니다. 앞문장과 연결이 된 문장, 그리고 were, 과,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were, 그리고 so, 아주, 정말, beautiful, 아름다운, 예쁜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were so beautiful, 정말 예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목요일, Thursday, June twentieth, twenty twenty-five. Thursday, June twentieth, twenty twenty-five. Thursday, June twentieth, twenty twenty-five. 햇살 좋은 화창한 오후. A sunny and clear afternoon. A sunny and clear afternoon. A sunny and clear afternoon. 산책하기 좋은 날이었다. It was a good day for a walk. It was a good day for a walk. It was a good day for a walk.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wearing sunglasses. Wearing sunglasses. Wearing sunglasses. 호숫가 둑을 따라서 along the lake bank. Along the lake bank. Along the lake bank. 강아지와 산책을 했다. I took a walk with my puppy. I took a walk with my puppy. I took a walk with my puppy. 호수에서 사람들이 보트를 타고 있었다. People were boating on the lake. People were boating on the lake. People were boating on the lake. 그 사람들이 시원해 보였다. They looked cool. They looked cool. They looked cool. 호수 주변의 야생화도. Wildflowers around the lake. Wildflowers around the lake. Wildflowers around the lake. 정말 예뻤다. Were so beautiful. Were so beautiful. Were so beautiful.
오늘도 영어 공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문장 중에서 두 개의 문장을 영작 연습 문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첫 번째, 산책하기 좋은 날이었다. 이 문장을 댓글에 영작을 하셔서 문장을 써보시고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두 번째, 호숫가 뚝을 따라서. 이 문장 역시 댓글에 영작을 하셔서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